꿈에 오빠가 나왔어요.
오.
어떤 꿈?
진짜로?
꿈에 오빠가 나왔어요.
꿈에 나오려면 진짜 생각을 많이 한다는 건데.
응.
일하는 모습 보여주시고 있어요.
그렇죠. 그 처음 보는 거죠. 어, 전국에 이제 그 저희 그 본사 매장이 뭐 좀 있는데 여기가 해필 어, 또 오픈식이 있고 어, 옷을 깔끔하게 입고 가서 제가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이제 더 중요한 날이에요.
와, 멋있다. 남자가 소매 채울 때 멋있더라, 나는.
열심히 살고 있는 중년 사업가 컨셉이죠. 제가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그녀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그래 그래. <laughs> 소주, 소주를 마셔.
아, 자동문이 아니구나.
웬 리무진?
근데 정말 일하는 모습은 처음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우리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예? 선배님, 근데 이 버스가 너무 좋은 버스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이게 앞에 붙일까요? 그냥 사랑꾼으로.
아,
회사에서?
다 있다, 다 있다.
와.
이사님 대접 제대로 해주시네.
전국 지점이 지금 몇 개예요?
지금 구십, 한 삼, 사 개 되죠?
아.
좀 있으면 이제 백 개를 돌파하는.
와.
네.
여기가 울산 동구점?
네. 음. 다른 점주님보다 신경을 더, 천만 배 더 신경 써야 되고.
울산을 천만 배 더 신경 쓴대. 울산점을.
어.
가시면은 그 뭐, 서빙도 하시고.
네.
또.
그 보통 이렇게 오픈 매장이 생기면 그 가게 문 앞에서 내가 어서 옵쇼 그런 건 안 하고 그 이제 안에 있어요. 안에 있고 이제 손님들이 오시면 이제 모시고 여기 포스 있고 뭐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막 미어 터졌다 그러면 delay가 되면 이제 내가 그분들한테 돌아다니면서 웃기죠. 그리고 식사 후에는 사인이나 사진, 네, 사진이나 사인 그렇게 늘 해드리고.
와, 진짜 하루 종일 해야겠네.
제가 울산의 사이가 되려면 더 잘해야 돼요.
근데 울산 좀 특별하겠다.
아, 너무 멋있는데?
화이팅. 고생 많이 했어요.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원래 이게 저 장소가 딱 이런 게 더 잘 돼요.
아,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이 크지도 않고 또 이제 배달 전문으로 나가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원래 연휴 기간인데 좀 많이 와야 되는데 뭐 이제 숨 나겠죠. 그렇죠. 계속 이제.
어, 뭐야?
오, 웨이팅이지?
웨이팅이 있어?
아직 오픈 기다리고 있는 거야?
어. 와.
두 분 여기 앉으세요. 예. 예, 앉으세요. 혼자 오셨어요? 아니, 우리 아, 혼자? 아, 혼자 오셔도 돼. 괜찮아요. 돈가스는 그 이게 혼족들의 또 맛이기 때문에.
반갑습니다. 네네.
좀만 계세요. 예. 비 오는데 감사합니다. 와주셔가지고. 비 오는 데는 빈대떡이 아니고 돈가스죠.
아 근데 어찌 울산까지 이렇게 귀한 걸음 하셨어요?
아니, 금방 와요.
어?
두 시간이면 오는데.
오늘 또 정작한다.
좀만 계셔요. 금방 해드릴게요. 예. 돈가스 드시러 오세요. 드시러 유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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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유턴 유턴.
저런 거 안 한다 그랬었지 않았나?
네, 어서 오십시오 안 한다 그랬는데.
너무 발벗고 나서시네.
이제 딱 다시 닥치니까
근데 막상 가면
어.
잘하고 싶은 거지.
그렇지, 잘하고 싶은 거야.
잘 되게. 잘 되게 하고 싶은 거지.
그래, 그래.
어.
등심 나왔습니다. 좀 늦어 죄송합니다. 잘 튀겨드리려고. 네, 맛있게 드십시오. 예, 무지하게 잘 튀겨졌네.
아, 맛있겠다.
맛있게 보인다.
돈가스 먹고 싶다.
약간 옛날 돈가스 그런 느낌이다.
어, 경양식 느낌.
아, 저기 지금
아, 저거를 틀어놨어?
저 뭐야?
사바나야
안바야를?
<laughs> 저걸 틀어놓는 거야?
아, 개그 하실 때 그 영상을 틀어놓는
아, 아, 그걸로 찍었네, 광고를.
지금 저 질문이
자, 시간이 됐나 보다.
오기로 했거든.
점심시간에 오기로 했나?
열두 시에 오기로 했나 보다.
아.
아.
온, 온다고 했는데 왜 안 와? 이 꿈에 오빠가 나왔어요.
오.
어떤 꿈?
진짜로?
오. 꿈에 나오려면 진짜 생각을 많이 한다는 건데.
어떤 꿈? 아니 와서 얘기를. 예, 아니 어머니 조심하세요. 태식군도 안녕. 아니 어떤 꿈인지 궁금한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 어떤 꿈이고?
어, 어. <laughs> 그냥요.
어머.
어?
아니 그냥 꿈이 아니고 뭔 꿈이 있을 텐데.
그냥 오빠가 나왔네요.
어머.
어, 애교가 많으세요.
그, 지금 오고 계시죠?
아, 간지러워.
네, 비 오니까 그 지금 오고 계시죠?
네, 가고 있어요.
네, 비 오니까 조심히 오시고요.
네, 알겠어요.
어, 조심히 와. 어, 조심히 와.
네.
음. 조금 늦게 오세요. 제가 먼저 가 있을게요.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어요.
어, 조심히 와.
야, 둘이 진짜 가까워진 것 같이.
꿀 떨어진다.
아, 이- 이렇게까지 진척된 경우는 처음인데?
아. 이렇게까지가 아니라 두 번 이상 만난 게 몇 번 앞.
자연스럽게 말로네. 어.
아 나는 근데 시청자인데 왜 이렇게 가족처럼 아 큰오빠가 좀 잘 됐으면 좋겠는 어떤 느낌처럼 제발 이렇게 염원이 이렇게 들어가나 모르겠어요.
음. 그러니까요. 어.
감정이입이 되고.
아, 이번엔 잘 돼야지.
제발.
그 손님들이 많이 오네.
예, 안녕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 비도 오는데 감사합니다. 아, 아십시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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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팬 서비스.
어? 오시나 보다.
오셨다.
영림 씨가
드디어 오셨다.
어떡해.
아, 예쁘게 하고 오셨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아한다.
만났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안녕하세요.
어, 자리 여기 있습니다.
어, 너무 예뻐.
아, 왜 이렇게 이쁘게 입고. 여기, 여기, 이쪽.
미인이시네.
여기, 안쪽.
우산은?
응.
어, 놔두는 데가 따로.
우산. 우산은 놔주면 내가 팔아먹지.
네. 여기 놔둘까요?
어, 왕 브이아이피, 왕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석이라고 아예 해놨네.
어, 왕 브이아이피. <laughs> 왕. 어? 뭐야?
와, 이리 이쁘게 하고 왔네. 아니,
아, 뭐야. 꿀 떨어져.
멋지네.
어, 눈빛이 눈빛이 따뜻하셔. 현섭이 보시는데. 어.
어머, 나란히 앉았다.
어.
그러니까 말이 말이 여기 이제 돈가스 울산 여기 동구점 오픈식이지만 오늘은 이제 말이 오픈식이지 영님을 위한 영님 돈가스 데이.
아, 네. 네.
잘 쳐다보는 거 보니까 지금 되게 진도가 많이 나가셨네.
네.
근데 일단 옆에 앉- 앉았다는 것 자체가 이미 보통 사이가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렇지.
네, 보통 마주 앉는데 이제 옆에 앉았다는 거는
응.
그렇지,
굉장히 저희가 모르는 사이에 많은 진도가 나가지 않았나 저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렇지. 아, 정확하네.
저기 저 아니 손톱이 손톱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네. 아니 봐봐, 봐봐 손톱 봐봐 손톱.
예쁘게 보이려고.
아 이거 뭐 칠했어?
네, 예쁘게 보이려고 칠했어요.
아, 이거 네일 아트? 대박. 어, 오늘 떡 골라 골라.
음, 뭘로 할까요?
아침 몇 시에 먹었지?
어, 오늘 같이 먹으려고 밥 안 먹었어요.
아, 진짜? 어, 그러면 내 추천. 허니 버터 눈꽃 치즈 돈가스. 맛있어.
음, 이걸로? 오빠는 드셨어요?
어, 아니 나는 지금 나는 이미 배불러.
응. 배불러요? 안 아.
아니 안 먹었지만 이렇게 봐서 배부르다.
아, 뭐야. 안 먹어.
어, 진짜 아, 이런 모습이 있구나. 어? 이런 모습이 있네. 잠을 못 잤어?
조금? 조금 못 잤어요.
뭐 때문에? 어?
본다고 떨려서? <laughs> 본다고 떨려서?
어머나, 현섭 씨 이제 됐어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 이런 거. 아, 야, 진짜 음식 준비.
음.
와.
못 보겠어.
와, 너무 잘 될 것 같아.
나는 현섭이 제 친구잖아요. 여자, 여성분이 현섭을 이렇게 따뜻하게 보는 걸 난 처음 봐요.
어. 아니,
아니, 너무, 너무 따뜻하셔. 너무 따뜻하셔.
한 번 만나고 끝나서 그런 거지.
어, 눈빛들이 지금 눈빛이 너무 따, 따뜻하시고 너무, 너무 좋아.
두 달 만났는데 와, 영림 씨가 진짜 표현을 너무 많이 하신다.
두 달, 두 달. 두 달.
아니, 아니, 아니. 왜 아니, 앉으셔. 손님이신데. 아니, 아니.
이야, 자, 자상남이 우리 변한 것 같아.
야, 진짜.
오빠는 안 먹어요?
아, 아니, 좀 이따가 좀 일하고 있어. 왜냐면
음, 같이.
오.
네. 네. 어. 너무 맛있다.
어, 되게 잘 웃는다.
어.
어.
아, 복점이네.
음, 아, 귀에 점 있으면 복점이에요.
어, 좋지. 아니, 그 너무 걸으면
다들 쳐다봐.
다들 귀 이따만해져가지고.
어머, 어머.
저 친구인가 보다 하면서 다들 쳐다봐.
어서 오세요. 돈가스입니다. 이렇게.
나 그런 거.
어, 사인하는 모습 보여주면 또 우쭐우쭐하겠다. 응.
뭐 사진 찍어? 사진? 어, 아, 그럼 찍어야지.
오.
우리 영림 씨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 아까.
사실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
사실 저런 걸 노리고 이제 본업 할 때 부르는 거거든요.
그렇죠.
어, 어, 어.
그렇죠.
정확해요.
농구장으로.
네, 그렇죠.
농구장. 농구 팬들이 사인해줬다.
그렇죠.
이렇게.
나 이 정도다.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Flex.
아, 미리 다.
오.
현섭이 챙기시는 거다.
음.
사인도?
어렸을 때 진짜 그 개콘 보려고 아빠랑 맨날 싸웠어요.
싸웠다고? 아빠 왜 왜 왜?
아빠는 아홉 시 뉴스 봐야 되고 저는 그 칠 번 보려고 계속 싸웠어요.
아,
음.
너무 팬이었어요.
아 고마워요.
싸웠다고? 아빠는 아홉 시 뉴스 봐야 되고
되게 흐뭇해한다. 음.
너무 팬이었어요.
여기 여기.
또 이렇게 또 준비까지 해주고. 이름 이름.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어, 이름 이름.
사진 찍어. 김경훈. 초등학교 때 제 우상이었어요.
아이,
울산 오셨다면 그거 바로 달려.
아, 이 또 이 또
그것도 지금 여자친구 앞에서 저런 말씀 해주셨어.
조심히 가요.
음.
예. 우산은. 뭐 사인 해둘라고. 사인 해드리죠. 아드님?
아, 아니, 아들 사위, 사위.
아, 영화 배우네. 잠깐만, 그럼 나도 언젠가는
울산의 사위?
현섭이, 어우, 현섭이
아, 너무 좋아.
저런 거 너무 좋잖아.
좋겠다.
네.
됐다. 이번에 됐다.
어.
근데 아직 결혼 안 하셨잖아요.
예, 저, 제 부인이에요. 예, 저, 제 부인이에요.
오.
아, 저렇게 너무 훅 들어온 거 아니에요?
농담이래.
약간 여지를 좀 줬어야 되거든요. 저 때는 저 같으면은 어, 저 어떤 사이에서 아 그냥 썸 하면 이제 여자분도 오히려 서운해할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 정도 여지는 남겨줘도 괜찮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사이 이상으로 얘기하는 거는 이제 부담으로 가기 때문에
음.
너무 애타게 한다.
여지를 그 여지를 좀 남겨줘야 되는데.
그건 젊은 사람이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나이가 많아요.
아니 저기에서
아니 듣잖아. 아니 관희 씨는 돼. 근데 현섭이 그렇게 하면은 아니, 안 돼. 내가 봤을 때 현섭이 그러면 안 돼요.
예, 저, 제 부인이에요. 예.
어머, 직접 하셔요?
어, 깔맞춤.
와.
어머, 하트, 눈꽃.
어머.
어, 야, 저렇게?
우와.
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머, 어머.
좋아, 좋아, 좋아.
오.
와, 완전 새로운 모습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걸
어머. 하트네요. 어머. 하트네요.
이게 이렇게 지금 나온 게 처음이거든요.
음. 아, 그래요? 원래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아니, 손님들한테, 모든 손님들한테 다 하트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사진 좀 찍어도 되나요?
영님님. 음, 그럼요.
나만 믿어요. 행복하게
오.
어.
어머나. 와, 완전 커플이다.
어, 여자분이 마음이 되게 있으신가 보네요.
어, 진짜.
그쵸.
이제 남자분 사진 찍어주는 거 보면은 굉장히
어, 잘 찍었다, 심지어.
그쵸. 어, 잘 찍었다.